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난도 영문 독해와 영문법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어, 나만 믿고 따라와 시간입니다. 오늘은 likely가 부사로 쓰일 경우, 그리고 어, 복합관계대명사, 그리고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인 용법을 나타내는 어, 그와 같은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문장이 오늘의 주제를 다룰 문장이 되겠습니다. 잠시 화면을 멈추시고 여러분들이 먼저 해석과 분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문장은 어, 주어, 동사, 어, 목적어인 어, 삼형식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목적어가 어, 이와 같이 도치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이렇게 만든 이유는 어, 목적어의 내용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도치를 하게 된 것입니다. 해석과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코차비는 말했습니다. 이 목적어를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직접 인용문에 quotation mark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코차비라고 하는 사람은 아, 이스라엘의 어, 군 고위 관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군 고위 관료가 아, 미국에 대해서 어, 어떠한 경고를 하는 아, 그러한 내용의 기사가 되겠습니다. As of today 하게 되면 오늘 현재, 그래서 as of 다음에 때가 오게 되면 뭐뭐 현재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거를 독립부사구라고 해놓고 뒤에 또 부사구가 따로 있습니다. 자, 독립부사구와 부사구의 차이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래는 문장 맨 처음에는 어, 이와 같이 주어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주어 앞에 이와 같이 부사구가 올 경우에를 우리가 독립부사구라고 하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부사구는 그냥 부사구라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예, 원래는 문장 맨 처음에는 이와 같이 주절이 오게 돼 있고, 그리고 이 주절에 동사를 꾸며주는 어, 부사구 또는 부사절 이런 것들이 뒤에 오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어, 앞으로 보내게 되면 이 수식받는 이 동사가 앞으로 가야 되겠죠. 수식을 받기 위해서 어, 쫓아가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예, 그렇게 쫓아가게 되면 이 주절이 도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도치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주절과 독립시킨다라는 개념으로 컴마를 찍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컴마를 찍음으로 해가지고 결국 어, 이와 같이 뒤에 있는 경우에는 부사구라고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주절 앞에 있는 것을 우리가 독립 부사구라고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부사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주절 앞에 이렇게 오게 되면 그때는 우리가 독립 부사절이라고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란은 has increased. 자, 현재 완료가 왔습니다. 현재 완료라고 하는 것은 크게 두 가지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첫 번째는 과거에 시작해서 어, 현재에 끝났다는 그러한 완료의 개념이 있겠고, 두 번째는 과거에 시작을 해서 어, 현재까지 계속되고 있다라는 어, 계속의 의미 시제로 쓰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어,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계속 해오고 있다라는 어, 의미로 쓰인 어, 현재 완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the amount 해서 그 양을 계속 어, 과거부터 지금까지 증가시켜 오고 있다. 아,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떠한 양인지 그 양을 설명을 해주는 이렇게 형용사 구가 와 있습니다. 그래서 enriched material 해서 강화된 물질의 양을 증가시켜 왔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명사를 꾸며주는 어, 그런 품사는 형용사가 되겠죠. 그런데 동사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형용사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명사 앞에 동사를 이용을 해서 형용사로 만드는 경우는 두 가지가 있는데, 동명사, 그 다음에 분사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명사 뒤에서는 to부정사를 이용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분사 구문이라는 것이 있죠. 그런데 여기에서는 이 분사라고 제가 이렇게 명시한 그 이유가 뭐냐면, 동명사와 분사를 구별을 우리가 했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뒤에 수식받는 이 명사가 이 앞에 있는 이 동사의 행위를 능동으로 하든지 수동으로 되면 그때는 우리가 분사라고 하는 것이고, 그 뒤에 수식받는 명사가 앞에 있는 이 동사의 행위를 하는 것이 아니라면 그때는 동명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 물질 입장에서는 강화됐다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강화된 물질, 이러한 의미로 우리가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분사인, 즉 수동태의 의미를 가진 과거 분사를 이용을 해서 이와 같이 형용사화하게 된 것입니다.
자, 만약에 여기에 enriching이라고 하게 된다고 하면 그때는 예, material 입장에서는 enrich라는 행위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어, 분사라고 볼 수 없고 그때는 어, 우리가 동명사로 판단을 해서 그때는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물질을 강화시키는 어, 이러한 의미로 해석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동명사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beyond가 왔는데, 자, 여기에 보시면 beyond가 여기도 또 있습니다. 아, 그래서 설명을 잘 들으셔야 되는데, 여기서 이 beyond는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부사구라고 하는 것은 앞에 있는 동사를 꾸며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아, 이 beyond는 increased와 연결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뭐뭐 이상으로 증가시켰다, 이렇게 해상, 어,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것 이상이냐 하면 여기 what이라는 복합관계대명사가 와 있는데 우리가 어, 복합관계대명사 what이라고 하는 것은 어, 선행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beyond라는 전치사가 있기 때문에 그 뒤에는 반드시 명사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어, 이 전치사의 목적어의 명사 역할도 하면서 동시에 뒤에 끊었을 때 주어의 또 역할을 해야 되겠죠. 이 동사의 주어 역할을. 그래서 어, 선행사인 명사와 그 다음에 또 주어 역할인 주격관계 대명사, 즉 선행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를 하나로 표현할 수 있는 복합관계 대명사를 사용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해석을 하실 때는 뒤에부터 해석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허락된 것 이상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what이 오게 되면 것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되겠죠. 물론 여기서 a thing which라고 해도 되고 또는 the thing that 이렇게 얘기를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a thing that, a thing which 또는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 이렇게 표현을 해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세미콜론이라는 것이 또 와 있습니다. 세미콜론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 문장이 다 끝난 상황이죠. 그래서 세미콜론은 원래 마침표, 그 다음에 또 등위 접속사, 이 두 가지의 성질을 모두 가, 가진 것이 바로 이 세미콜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미콜론 뒤에는 새로운 문장의 시작이지만 아, 이 접속사가 없어도 어, 여기는 분사 구문이 되지 않겠습니다. 원래는 여기 지금 문장과 아, 이렇게 문장이 있을 때는 반드시 접속사가 원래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예, 없어도 되는 것이 바로 이 세미콜론은 등위 접속사의 역할도 하기 때문이다. 아, 이렇게 예, 이유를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가끔씩 보시면 여기에 등위 접속사가 있는 경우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것은 이 세미콜론의 이 개념, 즉 등위 접속사의 개념을 반드시 예, 이와 같은 등위 접속사의 개념으로 봐라 라는 의미에서 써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등위 접속사가 만약에 오게 되면 아, 그때는 이 세미콜론의 의미는 바로 이러한 접속사로 어, 판단을 하라, 해라 라고 어, 안내를 해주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등위 접속사가 있건 없건 간에 여기는 분사 구문이 되지 않는다는 점 꼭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it이라고 하는 것은 이란을 얘기하는 것이고, 그래서 이란은 enriched, 어, 그래서 강화시켰다. 그 다음에 여기 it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물질이 되겠죠. 그래서 물질을 강화시켰다 이거죠. 그런데 to levels 해서 어느 수준까지 강화를 시켰냐 하면 여기에 이제 beyond가 왔어요. 그래서 이 beyond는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것이지 이 앞에 있는 동사를 꾸며주는 그러한 부사구는 아니라는 점, 어, 그걸 조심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제 유튜브 강의를 이제 여러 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명사 뒤에 이 전치사 구가 이 앞에 있는 명사를 꾸게, 꾸며주게 되면 어, 그때는 주격관계대명사가 생략된 분사구문이다 라고 제가 여러 번 어, 강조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는 levels를 받는 주격관계대명사인 which가 오고 그 다음에 분사가 보이지 않는다는 얘기는 비동사가 being이 돼서 생략이 돼서 그래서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비동사는 levels니까 이제 were로 바뀌었죠. 시제는 과거니까 같이 맞춰줘서 were라고 이렇게 쓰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분사 구문을 만들 때는 이와 같이 주격 관계 대명사를 생략을 할 경우에는 반드시 분사 구문으로 고쳐야 된다라는 점도 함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만일 목적격 관계 대명사라면 분사 구문이 되지 않는다는 점도 같이 알아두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것 이상의 levels, 수준으로 그것을 강화시켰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앞서 말씀드린 똑같은 복합관계대명사 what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 what 앞에 받는 명사, 즉 beyond의 목적어와 또 what 뒤에를 끊었을 때 주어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was permitted 해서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선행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역할을 하는 아, 그러한 복합관계대명사 what을 쓰게 된 것이죠. 그래서 허락된 것 이상의 수준으로 그 물질을 강화시켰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보시면 어, 그것은 여기서 it이라고 하는 것은 어, 물론 어, 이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란은 개발을 했고 그리고 동시에 에, 만들었다 이거죠. 그래서 centrifuge 하게 되면 어, 원심 분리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and에 컴마가 없다라는 얘기는 어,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실 때 아, 이거 한 다음에 이거 한 것이 아닌 어, 개발과 동시에 에, 이 manufactured 이제 만들었다 이거죠. 그래서 컴마가 없는 and라고 하는 것은 어, 동시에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that이 왔는데요. 여기서 that이라고 하는 것은 물론 뒤를 끊어보니까 주어가 없죠. 그러니까 물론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that의 선행사는 centrifuge인데 이 원심 분리기가 will allow, 허락할 것이다 이거죠. 자, 여기서 it은 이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란으로 하여금 to 이하하도록 허락한다 이거죠. 그래서 무엇을 하도록 허락을 하냐면 아, Russia had and produced weapon 해서 예, 물론 여기서 Russia had는 서두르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런데 예, 이거를 부사처럼 어, 해석을 하셔도 되겠어요. 왜냐하면 여기 and가 오고 뒤에 또 동사가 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서둘러서 produce weapon, 즉 무기를 만들 수, 만들도록 허락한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Russia had를 부사처럼 어, 해석을 해줘도 된다. 뒤에 이와 같은 동사가 또 하나 동반이 된다면 이런 것이죠. 자, 그 다음에 at a much faster rate 해서 어, 여기 faster라는 비교급이 왔기, 왔죠. 어, 그래서 이 비교급을 강조하기 위해서 어, 비교급 강조인 much를 쓰게 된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의 much는 부사가 되겠습니다. 비교급 강조의 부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훨씬 더 빠른 rate, 여기서의 rate라고 하는 것은 어, 속도를 얘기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어, 어, 서둘러서 무기를 개발하도록 허락한다 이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컴마가 왔습니다. 컴마가 왔다라는 얘기는 또 하나의 새로운 문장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런데 여기 지금 문장 형태가 아닌 이와 같은 어, 전치사 구가 왔습니다. 즉 부사 구가 왔다는 얘기죠. 자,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에 접속사, 즉 등위 접속사가 생략이 되고 주어가 같기 때문에 생략이 되고 동사가 보여야 되는데 동사도 보이지 않아요. 역시 같으니까 생략이 됐다. 그래서 결국 이와 같은 분사만 남았다. 아, 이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컴마가 마치 등위 접속사처럼 쓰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컴마가 오게 되면 어, 문장의 또 하나의 시작이다. 그래서 뒤에 이 컴마 뒤에 문장이 오질 않으면 이건 역시 분사 구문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훨씬 더 빠른 속도, 그리고 within months, 그래서 수개월 이내에. 그 다음에 이것도 컴마가 왔는데 또 마찬가지로 어, 이것도 지금 보시면 어, 이거하고 똑같은 경우죠. 어, 문장이 와야 되는데 문장이 아니라는 얘기죠. 그럼 얘도 역시 분사 구문이다. 그래서 근데 전치사가 보이질 않아요. 전치사가 보이지 않는다는 얘기는 역시 within과 아, 공동으로 쓰인 것이다 이거죠. 그래서 원래는 within 그 다음에 maybe even weeks인데 예, 앞에 있는 within과 아, 같이 쓰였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 여기도 within을 생략을 하게 된 것이다. 그래서 maybe even, 아마도 even, 심지어. 그래서 그냥 maybe even 그러면 어, 심지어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수주 이내에 예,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컴마라고 하는 것은 문장의 새로운 시작이다. 그런데 문장이 되지 않을 경우에는 그때는 분사구문이다. 이렇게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컴마 뒤에 일단 등위 접속사가 있는지 보시고 접속사가 안 보인다. 그러면 그거는 분사 구문이 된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within months, 그 다음에 maybe even weeks, 이건 전부 다 분사 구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문장을 보시겠습니다. 아, 코차비는 또한 경고를 했습니다. 해가지고 이 지금 목적어가 지금 이렇게 문장이 되어 있는데 아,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인 that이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아, return, 여기서 return은 명사로 쓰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 다시 돌아가는 거죠. 회귀한다는 얘기죠. 어디로 회귀를 하냐면 아, 이란의 협상으로의 뭡니까? 아, return, 회귀 이거죠. 그래서 어, 여기서 return은 명사로 쓰였기 때문에 이 뒤에 오는 이 전치사 구는 형용사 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만일 여기서 return이 동사로 쓰였다면 부사 구가 되는 것은 당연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likely라고 하는 것이 이게 지금 부사로 쓰인 것인데, 자, 이 부사가 아, 과연 그러면 뒤에 있는 would, 즉 would라는 조동사나 또는 cause라는 동사를 꾸며주는 것이냐, 아니면 아, 앞에 있는 이 주, 어, 주어 부분을 꾸며주게 되는 것이냐, 이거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는 이 likely는 앞에 있는 return, 즉 여기서는 어, 명사로 쓰였지만 의미로는 지금 동사처럼 쓰인 거거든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 부분을 해석을 하실 때 아, 이란과의 예, 협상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 이러한 의미로 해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와 같이 likely를 여러분들은 뒤에 있는 would cause를 꾸며주는 것이 아닌 앞에 있는 이 주어의 내용을 꾸며주는 것이다. 그래서 여기서의 의미는 maybe, 그래서 아마 또는 혹시, 이와 같이 해석을 해서 혹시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혹시나 이란의 협상으로 되돌아간다는 것은 또는 되돌아간다면 이라는 그러한 의미로 우리가 풀어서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만일에 이 likely가 그렇지 않고 뒤에 있는 이 cause라는 동사를 꾸며주게 된다고 하면 그때는 likely는 이 뒤쪽으로 가겠죠. 그래서 would likely cause 어, 이렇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아, 여기서 would라고 하는 것을 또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would라고 하는 것은 어, will의 과거형일 수도 있고 또 하나는 미래에 대한 어떤 추측을 어, 얘기를 할 때, 그럴 때도 또 어, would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would가 꼭 will의 과거형이다 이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어떠한 추측을 얘기할 때, 그럴 때는 어, 비록 미래에 대한 추측이라 할지라도 이와 같이 would를 쓸 수가 있다라는 점도 같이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이 likely가 부사로 쓰일 경우에는 아마 혹시라는 어떤 추측의 개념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또다시 likely가 들어갈 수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앞에 있는 return을 꾸며주는 것이다. 그래서 혹시 이란과의 협상으로 되돌아간다는 것은 이렇게 의미를 파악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다면은 Would cause nuclear arms race 해서 어, 핵무기 경쟁을 불러일으킬지도 모른다고 경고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 지금 부사구가 와 있습니다. 아, 여기서 이 부사구라고 하는 것은 아, 이제 앞에 있는 동사, 즉 cause를 꾸며주는 그러한 부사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동 지역에서 불러일으킨다 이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부사절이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사절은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부사라고 하는 것은 동사를 꾸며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사구는 어, 여기에 있는 동사를 꾸며준 것이고 이 부사절 역시도 이 동사를 꾸며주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as countries, 그 다음에 such as Saudi Arabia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어, A such as B 하게 되면 B 같은 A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우디 아라비아와 같은 나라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as는 뭐 뜻이 워낙 많기 때문에 뭐로 해석을 해야 될지는 마저 뒤를 보고 이제 판단을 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는 어, 때문으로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우디, 아, 그러니까 사우디 아라비아와 같은 나라들이 will seek to obtain an atomic weapon 해서 어, 핵무기를 어, 얻기 위해 예, 노력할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컴마가 왔습니다. 그러면 이 컴마가 오게 되면 자, 뒤에 접속사가 있어야 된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새로운 문장이 와야 되니까. 그런데 관계대명사가 왔어요. 그럼 관계대명사가 오게 되면 등위 접속사는 역시 없어도 되겠죠. 그래서 어, 일단 어, 여기서는 이제 컴마 대시, 어, 컴마가 오고 관계대명사가 왔으니까 이제 우리는 그러면 두 가지를 생각을 할 수가 있다. 뭐냐면 어, 첫 번째로 어, 이와 같이 삽입 동격, 즉 삽입 동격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 있는 선행사의 내용을 설명해 주는 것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인 용법으로 어, 앞의 내용과는 별개의 또 다른 내용이 전개되는 것이다. 아, 이렇게 우리가 판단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이 앞에 이 문장이 지금 완전히 끝나질 않았죠. 동사가 여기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결국에는 아, 이것은 앞에 있는 선행사를 설명을 해주는 아, 그러한 삽입 동격이 되겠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만일에 Countries such as Saudi Arabia, 그 다음에 would seek to obtain an atomic weapons 해놓고 컴마가 오고 어, 이렇게 온다고 하면 어, 그때는 이제 삽입 동격으로 어, 볼 수가 어, 없겠죠. 어, 계속적인 용법이라고 일단은 판단을 어, 할 수도 있겠습니다. 물론 내용상은 어, 여기서는 맞질 않겠지만, 자, 그래서 어, 이 사우디아라비아는 어떤 사우디아라비아냐? Also sees uh, Iran as a major threat 해서 어, 이란을 주요 위협 국가로. 자, 여기서 이제 왜 국가라고 했냐면 어, 이란이 나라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나라로 이렇게 표현을 한 것 뿐입니다. 그래서 아, 이란을 어, 주요 위협으로 뭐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러나 뭐 이란을 이제 나라이기 때문에 어, 이란을 하나의 중요 어, 위협 국가로 어, sees 생각하기 아, 생각한다 이거죠. 근데 여기 also가 있으니까 또한 아, 생각하는 아라비아, 즉 사우디아라비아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우디아라비아가 어떤 사우디아라비아인지 그 내용을 지금 어, 설명을 해주는 그러한 삽입 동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해석을 해보면 어, 코차비는 또한 경고했습니다. that 이하를 어, 혹시나 어, 이란과의 협상으로 어, 되돌아 아, 간다면 그것은 야기시킬 것입니다. 핵무기 경쟁을 중동에서. 왜냐하면 어, 사우디아라비아와 같은 나라들, 그 사우디아라비아는 또한 이란을 주요 적국으로 보고 있는데 그러한 나라들이 어, 애를 쓴다 이거죠. 얻기 위해서 어, 핵무기를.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예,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컴마가 오면 새로운 문장의 시작이다. 그래서 접속사가 있어야 된다. 그런데 에, 이와 같이 관계대명사가 있게 되면 그때는 어, 접속사가 필요가 없죠. 그러나 아, 관계대명사가 아닌 상황에서 접속사가 없다. 그러면은 그때는 어, 이 컴마 뒤에 있는 것은 분사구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컴마 뒤에 관계대명사가 오게 되면 그때는 두 가지를 생각을 해야 된다. 이와 같이 앞문장, 즉 선행사를 어, 설명을 해주는 삽입 동격이냐 아니면 또 다른 새로운 하나의 문장이냐, 이렇게 그래서 계속적인 용법으로 보느냐, 이와 같이 두 가지로 여러분들은 판단을 어, 하셔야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면서 어, 주변의 많은 분들께 제 유튜브 채널 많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